지난 영상에서 스우 일 페이즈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이번 영상에서는 스우 이 페이즈와 삼 페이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페이즈와 삼 페이즈는 패턴이 매우 유사합니다. 공통적으로 나오는 패턴으로는 잡동사니 낙하, 전선더미 방출, 고철 발판 낙하, 전기필드 생성, 중력장 소환, 에너지 구체 소환, 텔레포트 패턴이 있으며 삼 페이즈에서는 추가적으로 오오라, 자력 방출, 슬로우 장판 생성, 에너지 구체 난사 패턴이 존재합니다. 패턴이 많은 만큼 모든 패턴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위험한 패턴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페이즈의 경우에는 잡동사니 낙하, 고철 발판 낙하, 전기필드 생성, 에너지 구체 소환 패턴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잡동사니 낙하의 경우에는 기존에 나오던 세 개의 잡동사니 외에 거대 안드로이드 고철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를 맞게 될 경우 유혹 디버프를 받게 됩니다. 단순히 유혹에 걸린다고 해서 사망에 이르지는 않지만 다른 패턴과 연계되어 사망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고철 발판 낙하, 전기필드 생성 패턴의 경우에는 연계되어 진행되는 패턴입니다. 하늘에서 고철 발판이 낙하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맵 전체에 전기필드가 생성되는 패턴으로 전기필드에 피격할 경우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됩니다. 떨어지는 고철 발판의 경우 떨어지는 와중에 캐릭터와 부딪히면 발판이 파괴됩니다. 이때 타이밍을 맞춰 bind를 사용해주면 전기 필드가 생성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bind가 없거나 스우가 bind 저항 상태일 경우에는 발판이 파괴되지 않도록 피하신 다음 발판 위로 전깃줄을 피하셔야 합니다. 에너지 구체 소환 패턴은 맵 전체를 돌아다니는 에너지 구체가 생성됩니다. 이 에너지 구체에 맞을 경우 다단 히트로 피해를 입게 되는데 이 피해량이 상당하여 스치기만 해도 사망에 이르기 좋은 패턴입니다. 삼 페이즈에서도 앞서 설명했던 네 가지 패턴과 더불어 전선더미 방출, 에너지 구체 난사, 중력장 소환 패턴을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잡동사니 패턴의 경우 삼 페이즈에서는 거대 분쇄기가 떨어지게 되는데 분쇄기는 맞게 되면 즉사를 하게 됩니다. 피격 범위도 넓은 편이다 보니 잘 보시고 피하셔야 합니다. 가끔씩 무적기를 사용한 직업군이 대신 맞아주는 경우도 존재하긴 합니다.
전선더미 방출의 경우 이 페이즈에서도 사용이 되는 패턴이지만 분쇄기와 연계될 경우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는 패턴입니다. 패턴에 맞게 될 경우 스턴이 걸리며 뒤로 피격되게 됩니다. 비숍의 Holy Magic Shell을 통해 밀리지 않고 딜링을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구체 난사 패턴의 경우 스우가 맵의 중앙으로 가 보라색 에너지 구체를 난사하는 패턴으로 역시 피격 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개인적인 팁이라면 맵의 중앙에 계시다가 바닥에 생성되는 이펙트를 보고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떨어지는 중인 에너지를 맞아도 피해를 입지 않고 에너지 구체가 바닥에 닿으면서 생기는 폭발 피해를 입는 것이므로 바닥 이펙트만 보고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중력장 소환의 경우 캐릭터를 하늘로 띄우는 패턴으로 단순히 띄워진다고 해서 피해를 입진 않습니다. 다만 잡동사니 낙하 패턴의 분쇄기와 연계될 경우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으므로 가급적이면 맞지 않도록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스우 이 페이즈와 삼 페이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일 페이즈보다는 비교적 쉽다고 생각이 들지만 중력장과 분쇄기, 중력장과 에너지 구체, 전선더미 방출과 분쇄기, 전선더미 방출과 에너지 구체 등 흔히 억까 패턴이라고 불리는 패턴이 매우 많이 존재합니다. 그렇다 보니 실수로 인한 데스 카운트 사용을 하지 않도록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확인을 하시고 직접 연습팟을 통한 플레이로 충분한 숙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